너희 빼고 모두가 우리 편이라고.
그리고 아동학대법 아직 그대로야. 여자애 선생님은 아동학대로 날려버릴 수 있다고!
일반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진짜 너 쓰레기. 야, 그냥
조용히 조용히 해.
일반 선생님 죄송해요. 이런 기분이셨군요.
선생님, 진실을 밝혀야 해요. 부탁할게요.
내 가방에
더 이상 안 돼요. 부탁할게요. 더 이상.
어? 이것들 봐라. 지금 뭐 하는 거지?
그동안 너한테 속았어.
하, 지가 속은 게 잘못이지. 하, 배신을 하겠다.
가만두지 않겠다! 아!
오, 한칸 물었네.
저것들이 정말?
태빈이는 힘없는 여학생을 때렸네. 그것도 남자애가. 우리 반 선생님은 일반 선생님처럼 아동학대로 날려버려야겠구만.
어이가 없네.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네. 얼마 전에 교권보호사법 통과된 거 몰라?
응? 그게 뭔데?
선생님의 대상으로 무분별한 아동학대 신고로부터 보호! 그리고 가해 학생 조치 강화!
여기, 이, 여기. 나랑 은우가 가해 학생이고 너가 피해 선생님?
그만! 그만해, 이라. 그리고 은우야. 내가 이걸 인터넷에 올리는 순간 너희들은 끝장날 거야.
올려볼 수 있으면 올려보든가. 우리랑 한통속이었던 송종혁 선생님도 무사할 것 같아?
그리고 아직 아동학대법 그대로야. 아직은 선생님도 아동학대로 날려버릴 수 있다고.
선생님, 진실을 밝혀야 해요. 세나야, 빨리 올려! 어, 지금 제 몸 이렇게 흔들어 대셨죠? 그리고 저한테 큰 소리 치셨죠?